안녕하세요. 저는 티비 원더풀 라이프의 코치 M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치 Y입니다. 이번 시간엔 원더풀 라이프를 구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더풀 라이프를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이제 구독 버튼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런 모양으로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런 모양으로 해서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거는 핸드폰 버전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눌렀을 때에 이제 이런 형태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이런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형태로 나타나셨을 때는 이미 이제 구독이 된 거기 때문에 이제 이 상태로 끝나시는 건데요. 이 상태의 그 뒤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새로운 컨텐츠가 올라올 때 알림을 받으시려면요, 이 종 모양을 터치하시면 되는데요. 종 모양이 이렇게 살짝 바뀌면서요, 향후 새로운 컨텐츠가 올라오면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요, 동영상을 크게 보시려면 요 깜빡거리는 부분, 요 부분을 터치하시고 스마트폰을 가로로 돌리시면은요, 동영상을 크게 보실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요, 이 채널을 구독하시겠습니까? 하고 이렇게 로그인 화면이 나오는 경우에 있어서는요, 요 로그인 부분을 터치하시게 되면은 이제 유튜브나 구글에 가입하신 경우는 이런 식의 화면이 나오시게 되고요. 그리고 가입하지 않으신 경우에는 이런 식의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가입하신 경우를 먼저 설명드리고 나서 가입하지 않은 경우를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가입을 하신 경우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서 지금 이렇게 박스 쳐진 부분을 터치해 주시게 되면은 비밀번호 입력창이 뜹니다. 여기에서 예전에 가입하셨던 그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 주시고 이동 버튼을 눌러 주시게 되면 로그인이 되면서 이렇게 그 구독 중이라고 바뀌는 화면이 나옵니다.
아, 맨 앞에 나왔던 그 화면이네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하고 요 종 모양을 눌리면 알림 설정이 되고 요 모양을 터치하면 영상을 크게 볼 수가 있겠죠?
아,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다 된 거네요.
어, 그렇죠. 이제 가입을 안 하신 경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입을 안 하신 경우에는요, 이제 계정을 만드셔야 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계정 만들기 부분을 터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계정 만들기 화면으로 바뀌게 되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다른 이메일을 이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여기서는 그 지메일 계정을 생성하는 게 좀 편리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그 지메일 계정을 생성해서 가입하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지메일 계정 생성하기 쪽을 터치해 주시면 화면이 이렇게 바뀌는데요. 이렇게 바뀌면서 여기 지메일 닷컴이라고 보이시죠? 이렇게 바뀝니다.
네.
그래서 이 화면에서요, 이제 그 자료를 입력하시면 되겠죠. 성과 이름, 그리고 그 이메일 주소, 그리고 비밀번호를 결정하셔서요. 이제 성과 이름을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미리 만들어 놓으신 이메일 주소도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비밀번호도 입력하시는데 이렇게 그 문자 숫자 기호를 조합해서 여덟 자 이상으로 만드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확인해내는 앞에 입력하셨던 비밀번호와 똑같은 비밀번호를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네, 네.
음, 두 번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이제 계정 만들기의 기본 과정이 됐고요.
네.
여기에서 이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시게 되면은요, 이제 전화번호 인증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 인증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전화번호를 그 이렇게 공일공 해가지고 입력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동 버튼을 다시 터치해 주세요. 그러시면은 이제 이렇게 전화번호 인증 화면이 다시 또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하단을 보시면 비밀번호를 저장하시겠습니까 하고 나오죠.
네, 네.
여기에서 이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은요, 나중에 비밀번호를 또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 편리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장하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나서는 문자 온 거를 좀 확인하셔야 됩니다. 문자를 온 거 보면은 이렇게 국제발신으로 해서 문자가 인증코드가 왔을 거고요. 여기에서 공공삼 삼사삼 이 숫자의 인증코드를 요로 창에다가 입력을 하시고 확인 버튼을 또 터치를 살짝 해 주시게 되면은요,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 인증번호는 그러면은 사람마다 다 다른 거죠?
어우, 다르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복구 이메일 주소인데 선택사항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건너뛰셔도 상관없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연도 월일은 생일년 월일이기 때문에 입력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성별도 선택하셔야 되고요.
네.
그 다음번에 다음 버튼을 터치해 주시면은요, 요런 화면이 다시 나옵니다. 이 화면에 보시면 화상통화 및 메시지 수신이라는 것과 또 광고를 포함한 뭐 나에게 맞춤 설정 이런 게 있는데요. 이 부분은 사실은 별로 안 쓰실 수도 있어서 건너뛰기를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저-, 개인정보 보호 및 약관이 나오는데요. 이 내용을 읽으면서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요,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에 보시면은 뭐 서비스 약관에 동의하라는 그 부분이 나오죠. 이 두 군데를 터치해 주시고요.
그렇죠.
그리고 계정 만들기를 터치해 주시면 이제 구독 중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맨 앞에서 봤던 구독 중 화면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구독이 추가됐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종 모양을 터치해 주시면 알림 설정이 되고요. 요 모양을 터치하시면 영상을 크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더풀 라이프를 구독하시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좀 더 쉽게 구독 신청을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해서 구독 신청을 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를 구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요. 꼭 해보세요. 구독 신청 꼭 하셔서 나중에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하시고요. 좋아요, 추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계시면 댓글을 이용해 주세요. 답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원더풀 라이프 되세요.
원더풀 라이프 되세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